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펩트론 주주님들 지난주 금요일에 난리도 아니었죠. 고가 19%까지 갔다가 저가 9.6%까지 밀렸다가 종가 마이너스 1.61%로 말아 올리면서 장 종료를 했죠. 굉장히 혼란스러우셨을 텐데 두렁이가 펩트론 주가 전망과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펩트론은 기존 주주님들 그리고 최근에 관심이 있어서 접근하셨던 분들은 이야, 이 기업 변동성 어마어마하다 라고 느끼셨을 겁니다. 역사적인 신고점을 기록하더니 찌라시성 이슈로 쫙 밀어버리죠. 그리고 나서 지난주 금요일 어땠습니까? 이렇게 기분 좋은 호재 뉴스가 있었죠. 마운자로 한국에서 생산한다. 일라이릴리와 SK GLP-1 거점 구축을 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완제품 생산 파트는 펩트론이 유력하다라는 내용으로 19%까지 올렸다가 이게 웬걸, 기술평가의 종료 시점이 당초 14개월로 예상되었지만 자, 일정 부분 더 길어질 가능성, 이런 이슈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쫙 빠져버렸죠. 하지만 이 내용을 정확히 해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특히나 제약 바이오주들은 이러한 속보에 굉장히 민감하죠. 이미 펩트론 주주님들은 다 파악하셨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생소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두렁이가 요약해 드릴게요. 자, 2024년 10월 7일이었죠. 펩트론의 독보적인 기술력 스마트 대포에 대한 플랫폼 기술 평가 계약이 있었고요. 계약 체결 이후에 스마트 대포 플랫폼을 적용한 공동 연구는 현재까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단지 제형에 대한 설계뿐만 아니라 in vivo 실험, 즉 동물 실험까지 확대하기로 양측이 합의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실제 몸속 약효 지속성, 스마트 대포 장기 지속형 플랫폼이죠. 그리고 안전성 테스트 단계로 진입했다라는 의미예요. 물론 in vivo 실험이 없었다라면은 기술평가 기간 내에 종료됐을 수도 있었겠죠. 그 기간이 당초 약 14개월로 예상을 했었습니다만 일정 부분 더 길어질 가능성이 생겼다는 거죠. 그리고 뭐라고 하죠? 성공적인 공동연구의 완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라면서 주주의 마음을 달래주었죠. 자, 이렇게 요약해서 보시면 돼요. 스마트 대포 기술을 이용한 약물의 실용성 검증 단계까지 진입했고요. 이 테스트의 성공에 따라 지속형 펩타이드 약물 개발 가능성 그리고 시장 경쟁력 또한 훨씬 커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어마어마한 변동성이 있었는데 어떻습니까? 개인들만 빠져나갔죠. 반면에 외국인 기관은 순매수 유지였어요. 그리고 펩트론의 이러한 흐름은 비단 금요일뿐만이 아니었었죠. 기존 주주님들은 이 6월 4일을 기억하실 겁니다. 어떤 내용이 나왔죠? 이때도 뭐가 나왔었습니까? 두렁이의 공부방에 DS 속보로 빠르게 올려드렸었죠. 일라이릴리의 카무루스와 장기지속형 기술 비만치료제 계약 체결을 했다라는 내용에 이렇게 하락 이후에 다음날 추가적인 하락을 보였었죠. 그래서 당시 펩트론 홈페이지 공지글을 두렁이가 누구보다 빠르게 올려드렸죠. 일라이릴리 타사 신규 계약 관련해서 문제없다, 순항 중이었다. 그리고 펩트론만의 독보적인 기술력, 스마트 대포, 분무 건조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이라 걱정하지 마시라 라면서 또 주주 달래주는 이러한 조치를 빠르게 해줬죠. 자, 이렇기 때문에 제약 바이오 관련주들은 이러한 속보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두렁이가 공부방에 하루빨리 오시란 말씀을 계속해서 영상에 남겨드렸던 겁니다. 이후에 어떻게 됐죠? 루프원에 대한 식약처 승인 이후에 주가는 역사적인 신고점을 보여줬어요. 자, 세력들은 이런 식으로 물량을 모아가는 겁니다. 굉장히 재미없게 심심하게 개인들 물량 다 털어먹고 그 자리에서 또 올리죠. 이 올리는 위치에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는 건 어떻습니까? 추가적인 올라갈 만한 자리에서 한번 또 이렇게 뚝 떨어뜨리죠. 그치만 보세요. 이 추세 저점은 깨지 않은 이러한 영역대에서 세력들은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도 어떻습니까? 이 5월달 고점 부근 뚫으려 했던 이 자리 못 가고 나니까 눌러버린 이후에 다시 주가 회복시키면서 횡보. 자, 그리고 이 뚫었던 자리 다시 조정 주고 나서 지켜줬던 이러한 영역들, 세력들은 지들도 손해볼 수 없기 때문에 이러한 저점을 딱 만들어 놓는다라는 거예요. 물론 두렁이가 이런 거 놓치지 않고 캐치해서 11월 7일에 28만 8천원에 땅땅 들여놨던 위치가 어딥니까? 그 위치가 바로 여기였어요. 물론 단기간에 치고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였지만 역사적인 신고점 이후에 이러한 조정 두렁이도 씁쓸하긴 합니다. 하지만 펩트론은 우리가 다 같이 봤던 흐름이기 때문에 별로 타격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현재 공부방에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굉장히 불안해하실 겁니다. 지금 현재 정부에서 뭐 해준다고 하죠? 네, 코스피 5000p 보낸다고 했죠. 4000p를 안착하자 천스닥, 코스닥 지금 올려주려고 시동 걸고 있다는 거예요. 자, 코스닥 시총 상위에 어떤 기업이 있습니까? 알테오젠, ABL바이오, 레인보우 로보틱스, 펩트론, 코오롱 티슈진, 리가켐바이오. 자, 제약바이오, 로봇 이런 종목들군으로 탄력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펩트론만 이렇게 빠진다고요? 이건 정말 저가 매수의 기회입니다. 아셨죠? 이런 거에 제발 좀 흔들리지 마시라고 두렁이가 8월 26일에도 미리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미래 기술주, 금리나 수혜주, 바이오와 로봇을 그때도 말씀을 드렸어요. 이미 결정 났습니다. 이렇게 두렁이가 공부방에 강하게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두렁이 무료 공부방 모여 계신 분들 보세요. 24,834분께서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 공부방만 믿고 따라오신 지가 수년째입니다. 시장의 변동성, 종목들의 변동성 다 겪어왔어요. 두렁이가 아무 시황 글이나 드렸다라면, 아무 종목이나 드렸다라면은 지금 무료 공부방인데 충분히 올라갈 만한 종목을 드려놨기 때문에 탄탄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 수많은 분들이 24,834분께서 공부방에 모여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수많은 분들이 두렁이의 존재를 증명해 주시는 거예요. 펩트론 당장 월요일 대응하시려면 공부방 와 계셔야겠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없이 오셔도 되세요. 하지만 나는 이러한 흔들림에 정말 불안하다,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됩니다. 오시는 방법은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우리 공부방의 부비디부님도 8월 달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알테오젠을 시작으로 펩트론, 디앤디파마텍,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없다고 하셨지만 최근에 두렁이가 11월 4일에 완벽히 잡아드렸죠. 금리 인하 기대로 바이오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니 너무나 기대된다고 하시죠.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엉덩이 무겁게 우직하게 들고 가겠다고 하시죠. 자, 알테오젠, 펩트론 굉장히 강조드렸습니다. 지금 같은 흔들림이 있어서 만약에 종목을 내던졌다라면 이러한 수익 퍼센테이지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겁니다. 정말이지 주말 사이에 오셔서 두렁이가 어떤 시황글을 드렸는지, 그 시황에 맞게 어떤 종목을 드렸으며 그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와 있는지 오셔서 꼼꼼히 한번 살펴보세요. 종목의 상승도 중요하지만 펩트론처럼 이렇게 이슈가 있을 때 어떤 내용이 있는지 두렁이가 실시간으로 공부방에 말씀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맞죠? 영상으로 보시는 거는 이미 한 발 늦는 대응이에요. 그래, 내가 두렁이 너만 믿고 한번 따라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들어와 계세요. 좋습니다. 오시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그냥 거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댓글창에 가보시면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핸드폰에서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2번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른쪽에 문자 보내듯이 전송만 누르시면은 두렁이한테 2번이 전송되면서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요즘은 주말이든 새벽 시간이든 두렁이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자, 그 시간대에도 언제든지 두렁이 무료 공부방 입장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거니까 많이들 이용하시고 핸드폰 눌러보시면 2번에 전송만 누르시면은 무료 공부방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사칭 주의하시고 전화와서는 자기가 두렁이다, 자료를 주겠느니 검색기를 주겠다, 이렇게 전화로 뭘 꼬치꼬치 묻는다, 이런 애들은 나중에 금전적인 요구합니다. 넘어가지 마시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연락드리지 않으니 다시 한번 사칭 주의하시라는 말씀을 강조해서 드립니다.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2번만 남겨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링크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영상 하단에 댓글창에 링크 통해서 2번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직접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펩트론 분석 도와드리면, 자, 이렇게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을 놓고 한번 보세요. 펩트론의 등락폭이 어마어마하다는 건 알지만, 자, 이 주가의 흐름, 이 추세 계속해서 높여오는 과정에서 위아래로 흔드는 것뿐이지 결국에는 자, 최근에 39만 7천원까지 가주면서 역사적인 신고점을 경신했었죠. 자, 이러한 과정들은 또 반복될 거지만 분명히 지금 현재 오를 만한 모멘텀이 존재하고 있죠. 우리가 지금 당장 이러한 이슈에 흔들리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ABL 바이오만 보시더라도 일라이릴리와 기술 이전 체결 이후에 어떻습니까? 주가의 위치 여기까지 와 있죠. 근데 이 과거의 모습을 보세요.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도 여기서 GSK 기술 이전 이후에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흐름을 계속 반복해 가면서 이 추세 저점을 계속 높여가면서 거의 수직 상승으로 끌어올렸다는 겁니다. ABL 바이오도 그랩바디 B에 대한 기술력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맞죠? 그렇기 때문에 공부방에서는 이런 거 두렁이 놓치지 않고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ABL 바이오도 11월 4일이면 이 날짜인데, 그죠? 다음날 7%, 4%, 5% 이렇게 빠지는 모습에 개인들은 물량들을 다 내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세력들은 이렇게 올린다라는 거예요. 자, 펩트론의 앞으로 주가 방향성, 그리고 이렇게 ABL 바이오처럼 오를 만한 기업들 놓치시지 않으려면 공부방 오셔야겠죠. 주식만큼 훌륭한 재테크가 없어요. 근데 그거는 오를 만한 기업을 내가 잘 선택을 해야겠죠. 하지만 대부분 이런 부분들을 모르세요. 지금 당장 번쩍번쩍 눈에 띄는 종목들로만 쫓아가신다면 계좌는 박살납니다. 아시잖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증권사 리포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초반에 공부방에서 말씀드렸던 그 부분 10월 7일 공시한 일라이 릴리와의 플랫폼 기술평가 계약 체결 내용 계약 기간이 약 14개월로 명시되어 있을 뿐 이 날짜가 절대적인 날짜는 아니었다라고도 증권사 리포트에 나와 있었죠. 그리고 in vivo까지 확대했기 때문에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다라는 부분, 현재 릴리 지속형 비만 치료제 license out 체결 논의는 현재 순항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비만 치료 시장 1위 누굽니까? 릴리예요. 2위 노보노디스크죠. 자, 어찌됐든 장기 지속형으로 가기 위해서는 둘 다 장기 지속형 플랫폼이 필요하죠. 그래서 얼마 전에 노보노디스크도 메세라 인수전에 뛰어든 거 아니었겠습니까? 이러한 가운데 펩트론 어때요? smart depot 기술, 미립구의 장기 지속에 무엇보다 대량 생산에 유리하다는 거예요. 이런 릴리가 펩트론을 포기한다고요? 펩트론 충분히 상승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잘 가지고 계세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포트폴리오 구성을 하실 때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포트폴리오는 오를 만한 기업들은 싹 다 내 계좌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한 종목, 한 기업만 집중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면은 웬만해서는 심리적으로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뭐 우직하게 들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분들이 그래요. 이런 부분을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두렁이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러한 부분이 중요하죠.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주식은 내 인생 평생의 재테크죠. 그만큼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주식하실 때 도움되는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승 초입에 매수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실전 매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변곡맥점과 빼꼼 돌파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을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상승 초입의 타점, 차트상에서 속일 수 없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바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 거래량이라는 건 이유 없이 들어올 리가 없죠. 거래량이 유입됐다라는 건 즉 이슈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동제약의 일봉상의 차트인데 이러한 구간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굉장히 핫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그것도 주사제가 아닌 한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로서 이슈가 됐었다라는 겁니다. 날짜는 7월 7일이었죠. 7월 7일의 위치가 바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장대 양봉으로 끌어올렸던 그러한 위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트의 흐름, 저점을 높여가면서 그동안 횡보 흐름 나오면서 매집을 보였던 이 매물대들을 한 방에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죠. 이러한 부분을 상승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상승 초입에는 이슈 체크와 거래량 체크가 필요하겠죠. 상승 초입에 올라가는 차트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매수 타점들이 또 나옵니다. 자, 이슈와 거래량을 체크하셨다라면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LS 일렉트릭이죠. 25년 4월 달에서 10월 달의 구간을 보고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가격대를 레벨업 시킨 이후에 세력들의 평균 단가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유지하면서 또다시 이 추세를 그리고 가격대를 올려주죠. 자, 그러한 가운데 이러한 빼꼼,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들이 올려줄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지만 어느 정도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LS 일렉트릭 이 자리, 이 위치를 보세요. 10월 22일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어떠한 공시가 나옵니까? LS 일렉트릭에 대한 실적 공시가 나오죠. 그래서 두렁이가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LS 일렉트릭 꽉 잡아야 되는 시간이 왔다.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 두렁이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죠. 털리지 마시라고. 인생을 걸 단 한 종목, 전력설비 총대장 바로 LS 일렉트릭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빼꼼 시그널이고 LS 일렉트릭 그 뒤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부분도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빼꼼 돌파 시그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차트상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해주기 때문에 일정 구간 깨지 않는 저점 만든 이후에 주가 끌어올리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돌파하는 과정에 과거에 물량 체크를 했던 그러한 영역들 돌파 시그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변곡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 변곡맥점은 추세의 반전 상황을 보여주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가켐바이오인데 이렇게 보시면 차트상 어느 지점이 변곡맥점인지 판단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수시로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설명도 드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2월 11일이었죠.
변곡맥점, 이런 변곡맥점 지지 라인대에서 지지 반등이나 이런 게 더 크게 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리가켐바이오, 당시에 두렁이가 설명드렸던 차트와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고점을 낮춰주는 이러한 추세가 발생하죠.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깨지 않는 저점대를 만든 이후에 여기서부터 추세를 올려갑니다. 가격대를 끌어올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온 이후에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이 추세 최근에 거의 급격하게 들어올렸죠. 그리고 보세요. 리가켐바이오는 종합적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올라가려 하는 이러한 빼꼼 시그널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최고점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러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근거 바탕으로 공부방에 6월 11일에 가족 추천주로 폭등 임박, 변곡맥점 포착됐다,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땅땅 강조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ABL바이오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ABL바이오 4월 7일에 GSK와의 기술 이전 이슈가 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이 레벨업된 가격대에서 이 추세를 세력들이 몰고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지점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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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11월 12일에는 또다시 일라이릴리와의 기술 이전이 공시가 나오면서 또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까지 올라왔던 ABL바이오의 차트의 흐름을 보시면 아, 그냥 많이 올랐다, 이게 아닙니다. 자, 이 부분 보세요. 저점에서부터 가격대를 끌어올릴 때 이슈를 만들면서 이 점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시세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두렁이가 마지막으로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모두 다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보세요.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 1월 24일에 ABL바이오를 또 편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가격대가 35,400원. 자, 그 위치를 보시면 1월 24일이면 이 부분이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와서 그렇지 이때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위치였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복리계좌로 만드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35,400원에서 20%가 상승하면 약 42,500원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그리고 이 구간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일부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45% 수익 구간에서 또 일부 챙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 51,500원. ABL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물론 순식간에 복리 계좌를 만들 수 있었죠. 나머지는 이 추세 그대로 몰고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황에 대한, 업황에 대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면은 이끌어가기가 힘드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8월 26일에도 리가켐바이오, ABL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을 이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을 선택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두렁이만 믿고 따라오시고 이러한 계좌가 바로 복리계좌라는 거예요. 당연히 무조건 끌고 가는 게 아닙니다. 수익 구간에 챙기셔야죠. 하지만 오를 만한 기업들, 시세 끝까지 나올 만한 기업들은 내 계좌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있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 가치가 충분히 있는 종목들은 엉덩이 무겁게 우직하게 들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부방 오셔서 같이 공부도 하시고 두렁이가 종목 드릴 때 그 위치도 어떠한 위치에서 드렸는지 한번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두렁이 무료 공부방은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칸에 링크 통해서 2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